다음 정리하기. 감각동사 플러스 like 명사. 문장의 동사가 감각동사가 올 때 뒤에 오는 명사 앞에는 전치사 like를 써야 해. 이때 like는 뭐뭐처럼 또는 뭐뭐 같은 의 의미를 나타내. 예문을 보면 그 동물은 곰처럼 보여 라는 문장이야. 이 문장에서 the animal, the animal은 이 문장의 주어이고 looks, looks는 이 문장의 동사인데 감각 동사야. 그리고 뒤에는 bear 이라는 명사가 왔어. 문장의 동사가 감각 동사일 때는 감각 동사일 때 명사 앞에는 명사 앞에는 like를 써줘야 하니까 a bear 앞에 like, like라는 전치사를 써주면 그 동물은 곰처럼, 곰처럼 보여 라는 뜻의 문장이 되는 거야.